계속해서 강영안 교수님의 철학자의 신학 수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2부에 보면 신앙과 이성이라는 제목으로 시작을 합니다. 제가 2부에 들어가기 전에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처음 시작할 때 말했듯이 유곽문을 두드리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을 찾는다고 말한 것처럼 그런 보편성의 관점으로 접근하는 것이 문제이고, 그리고 앞부분에 살펴봤듯이 이런 함스큰을 언급하면서 이 기독교 신앙의 또 고신교단의 장로로서 함스큰을 이렇게 옹호하고 예찬하는 것이 맞는가? 그런 것은 기독교일 수가 없다라는 거죠. 또 한국 교회의 대부분 이단으로 이렇게 알고 있는 함스큰을 고맙게 생각하고 있다. 참 이럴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에라스무스의 우신예찬을 통해서 말했듯이 누가 어리석은가라고 말할 때 진짜 어리석은 사람이 과연 누구일까? 그러니까 제 생각은 오히려 강영안 교수님이 어리석은 게 아닌가. 또 진짜 비판의 대상은 누군가 할 때 오히려 강영안 교수님이 비판의 대상은 아닌가. 왜냐하면 성경이 가르치는 진리에서 벗어나 있으니까. 그래서 오히려 주일학교 수준보다도 더 못하게 가르치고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생각할 때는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려고 하기보다는 강영안 교수님 자신을 바꾸시고 또 강영안 교수님의 신앙을 함스큰이나 또 다른 그런 보편성으로 접근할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올바르게 정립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 세상의 철학, 이 세상의 관점으로 액세스하려고 하지 말고 정말 성경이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똑바로 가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4장에 와서 믿는다는 것을 말할 때 터툴리안의 독설로 말하면서 참 제가 여기 이 108페이지에 오면 믿음과 앎이라고 말하면서 정말 놀라는 것은 칼융을 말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칼융을 강영안 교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면서 이 칼융에 대한 해석이 너무나 칼융을 모르면서 말하고 있지 않는가. 제가 볼 때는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칼융을 너무 모르면서 칼융에 대한 어떤 추론적인, 그리고 여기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이성이라는 것이 추론하는 능력을 말한다라고 했을 때 그런 추론의 방식으로 말하는 것. 그러니까 칼융이 실제로는 무슨 말을 하느냐, 그 실체를 모르면서 칼융의 심리학과 영성이 무엇을 말하는지를 모르면서 너무 칼융의 본질에, 칼융이 말하는 그 주장에 어긋난 말을 한다 이거예요. 여기 108페이지 이렇게 말했습니다. 칼융은 1959년 BBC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선생님은 하나님을 믿습니까? 융은 네, 믿지요 하고는 곧장 다시 이렇게 고쳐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압니다. 이 인터뷰가 방송된 뒤 꽤 오랫동안 논란이 이어졌습니다. 융이 그리스도인이냐 아니냐를 둘러싼 논란이었습니다. 융 자신은 평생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을 믿을 필요가 없다고 말을 하니 논란이 생겼지요. 왜 이런 논란이 빚어졌을까요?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이렇게 말을 하고 그쳤으면 논란이 되지 않았을 텐데 나는 하나님을 안다 그러니 믿을 필요가 없다고 하니 그것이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아니에요. 지금 강영안 교수님은 칼융을 모르니까 자꾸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 칼융이 지금 강영안 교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그냥 이렇게 말했으면 논란이 되지 않을 거라고 말했지만은 아니에요. 칼융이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해도 논란이 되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칼융이 말하는 하나님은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아니라 사위일체 하나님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을 믿지만 대극의 합일의 존재로서의 신을 말하는 칼융에 있어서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 외에 거기에 플러스 사탄까지 들어가서 사위일체를 말해요. 그러니까 자, 여기 잘 보시라니까요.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이렇게 말을 하고 그쳤으면 논란이 되지 않았을 텐데 나는 하나님을 안다 그러니 믿을 필요가 없다고 하니 그것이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라는 말은 어떻습니까? 강영안 교수님께서 칼융에 대해서 무지하다는 뜻이다 이거예요. 그 다음 뭐라고 말합니까? 융에 대해서 109페이지에 와서 하나님은 온 세상을 움직이면서 우리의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존재임을 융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도요, 융을 너무 모르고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치 강영안 교수님이 알고 있는 신이라는 그 존재, 그게 뭡니까? 전적인 타자죠. 칼바르트의 신정통주의 신학에 근거한 그런 전적인 타자로서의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고백하고 믿고 고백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칼바르트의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그 칼바르트의 하나님, 그 밑에 기독교 신앙의 요점을 고백의 형식으로 짧게 언급하면 이렇습니다라고 1번 전능하고 전지하고 온전히 선하신 삼위 한 분 하나님을 그리스도인은 믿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요, 전지하고 전능하고 이렇게 말할 뿐만 아니라 항상 우리가 기본적으로 고백할 때 뭡니까? 참되고 영원하시고 무한하시고 인격적이신 하나님. 근데 여기는 다만 뭐예요? 전지전능하고 온전히 선하신 하나님. 이렇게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뒷부분에 나와서 볼 때도 뭐냐면은 그 성령 안에서 인간과 하나님과 이렇게 말하는데, 아까 앞부분에 3장에서 뭐라 했습니까? 강영안 교수님이 함스큰을 이렇게 고맙게 생각한다고 했잖아요. 함스큰에게 있어서 성령은 뭐냐? 그게 씨알이라니까요. 성령의 불꽃이 씨알이다 이거예요. 그리고 여기 융을 말할 때 하나님은 온 세상을 움직이면서 우리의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존재임을 융은 말하고 있다. 융이 말하는 그 하나님이라는 존재는요, 무의식이에요. 무의식. 인간의 이 내면에 있는 신성한 것을 말해요. 그리고 이 무의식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한 것이 뭐라고 했습니까? Active imagination이라 했잖아요. 한국어로 번역할 때 적극적 심상법이라 그래요. 그걸 위해서 제가 앞서 계속 말했듯이 뭐라고 했습니까? 칼융은 매일 만다라 그리면서 접신을 했다니까요. 영적인 안내자를 만나고, 그게 영지주의에 오면은 예수님이 뭐가 된다 했습니까? 마스터가 된다고요. 그게 유진 피터슨이 오면은 예수님이 마스터가 돼버리고 lectio divina를 하게 되면 똑같이 그런 방향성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전적인 타자로 가게 되면 그런 lectio divina를 하게 되고 결국 그것이 맹목적 도약으로 가는 거예요. 좀 이따 여기 그대로 이 강영안 교수님이 맹목적 도약이란 말을 하는 거예요. 여기 117페이지 이렇게 믿음의 행위와 관련해서 세 가지 요소를 이야기할 수 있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럼 여기 강영안 교수님이 말하는 믿음이라는 게 도대체 어떤 믿음이겠습니까? 아니, 유곽문을 두드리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을 찾는다면서요. 이 믿음이 도대체 무슨 믿음입니까? 그러면서 여기 뭐라고 하냐면은 적어도 단어의 뜻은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구주시고 나의 주님임을 알지 못하면서 그분을 믿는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적어도 단어의 뜻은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모르고서 알지 못하고 무조건 믿는다는 말은 처음부터 말이 되지 않습니다. 맹목적 신앙이란 말을 쓰지만 이 표현 자체가 사실은 맹목적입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우리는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구속을 믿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우리가 막 더듬어 가는 게 아니고요. 특히 이 맹목적 신앙이라 할 때 렉시오 디비나가 바로 맹목적 신앙이고 이게 맹목적 도약이에요. 이게 강영안 교수님께서 렉시오 디비나를 하는 것 자체가 그게 바로 맹목적 도약이에요. 하나님을 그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요. 전적인 타자로 말하는 거. 여기 124페이지에 와서 융에 대해서 결론을 이렇게 말합니다. 융이 한 말을 좀 더 풀었으면 이렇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그분이 누구인지 어떤 분인지 알고 있습니다. 융은 믿음과 앎을 분명히 대비시키고 있습니다. 아니에요. 융은요, 이렇게 믿음과 앎에 대해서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니고 active imagination을 하면서 그 적극적 심상법, 구상화를 통해서 무의식 안에 신이 있다고 생각하고 접신을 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는 하나님을 믿을 필요가 없다 생각했어요. 융을 모르고 강영안 교수님은 지금 융의 말을 자기의 상상력으로 추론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런 게 바로 도약이에요. 이런 것도 도약의 일종이란 말이에요. 앎을 말한다면서요, 교수님. 아니, 강영안 교수님 그렇잖아요. 분명히 바르게 알아야 된다면서요. 칼융을 모르면서 왜 칼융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이건 논리적으로 맞지 않잖아요. 그 다음 뭐라 했습니까? 융의 대비는 철학이나 신학에서 볼 수 있는 신앙과 이성의 대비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일상 언어, 특히 서양어의 일상어법과 관계된다고 보면 크게 잘못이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자 보십시오. 얼마나 강영안 교수님께서 융에 대해서 무지하면 왜 이런 말까지 하느냐. 이게 이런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융이 한 말이라는 것은 그냥 서양의 일상의 어떤 그 어법이 아닙니다. 융이 말하는 하나님, 제가 뭐랬습니까? 융이 말하는 하나님은 사위일체 하나님이라니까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아니라니까요. 그는 인간의 무의식 안에 있는 그 셀프라는 그 알 수 없는 미지의 신, 미지의 영역, 그걸 하나님이라고, 기독교의 하나님이라고 해요. 자기가 기독교적인 백그라운드에 살았으니까.
그는 이미 기독교가 아닙니다. 그럼 융이 뭡니까? 여기 제가 쓴 책 중에 칼융의 심리학과 영성 책이 있습니다. 이 칼융의 심리학과 영성이라는 책에서 요 그림이, 제가 일부러 요 그림을 띄운 거예요. 이 그림이 보여주는 게 뭐냐면 여기 이게 미트라교의 신상이에요. 제가 계속 앞서서 말씀드렸잖아요. 융이 이런 active imagination, 접신을 통해서 영적인 안내자를 만나서 이 자기는 이렇게 미트라교의 신이 됐다고. 이게 칼융이에요. 그런데 강영안 교수님은 이게 서양어의 일상어법이래요. 아니, 여기 이 책에서 강영안 교수님께서 알아야 된다, 알고 믿어야 된다 이렇게 말해서, 아니 칼융에 대해서 모르면서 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까? 정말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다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칼융, 그러니까 강영안 교수님이 이렇게 말했어요. 125페이지에 저는 융이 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확실하게 압니다. 그런데 그분이 어떤 분인지 모르면서 추측을 기반으로 믿는다고 말해야 한다면 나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나는 그분을 아니까요. 라는 의미로 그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안다고 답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얼마나 참 웃음이 저절로 나옵니까? 칼융이 말하는 하나님은요, 우리가 말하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우리가 나중에 이렇게 변합니까, 여러분? 예? 이 미트라교의 신상, 독수리 날개를 하고 뱀이 칭칭 감고 있는 이런 모습으로 예수 믿고 나중에 이렇게 변합니까? 강영안 교수님, 우리가 이렇게 변합니까? 아니, 교수님 정말 한번 대답을 해보십시오. 제가 정말 묻고 싶고 정말 알고 싶어요, 제가 진짜. 끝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럼에도, 그러니까 여기 4강에 믿는다는 것 끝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여전히 내 하나님을 믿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믿는다는 것은 단지 추측하거나 수용에 그치지 않고 온몸과 마음을 맡기고 따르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런 거는요, 주체적 정열로 나가는 키르케고르의 실존적 도약이에요. 성경은 이렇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었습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성령님께서 거듭나게 하셨기 때문에. 여기 강영안 교수님이 말한 것처럼 뭡니까? 추측하거나 수용에 그치지 않고 온몸과 마음을 맡기고 따르는 일 아니라니까요. 강영안 교수님처럼 유곽문을 두드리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다. 또 함스컨을 말하고, 그죠?
이런 방식들은요, 기독교가 아니에요. 너무나 실존적인 겁니다. 하나님을 벌써 칼바르트의 하나님으로 접근하고 또 뭐 이 신정통주의 칼바르트 뿐입니까? 다른 여러 철학자들의 이런 사상의 내용들의 영향을 가지고 신이라는 개념을 강영안 교수님이 규정하고 있으니까 이게 기독교 신앙일 수가 없는 거예요. 저는 정말 묻고 싶어요. 왜 이렇게 칼융에 대해서 말하고, 칼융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면요, 우리는 지금 완전히 잘못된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 만약에 칼융의 하나님이 우리와 하나님 똑같다면 우리가 어떻게 됐습니까? 매일 만다라 그리면서 접신을 해야 된다니까요. 그리고 나중에는 어떻게 변한다고요? 이렇게요. 독수리 이렇게 날개를 하고 이렇게 뱀이 칭칭 감고 있는 이런 모습으로, 그걸 우리가 기대합니까? 아니잖아요. 강영안 교수님께서 가르치시려면 칼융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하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칼융이 말하는 하나님과 완전히 다르다, 이렇게 말해야 그게 기독교, 참된 기독교 신앙입니다. 근데 여기 뭐라고요? 마지막 또 결론도 역시 온몸과 마음을 맡기고 따르는 일이다. 이런 주체적 정열로 밀어붙이는 게 기독교 아닙니다. 그럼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의 철학과 심리학의 관점으로 기독교 신앙을 설명하려고 하면 할수록 어떻습니까? 오류에 빠지고 잘못된 길로 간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기독교 신앙으로부터 점점 멀어져 가는 거예요. 칼융을 가져오고 또 다른 어떤 내용들을 가져오면 그게 유식한 것 같지만은 유식한 게 아니에요. 진정한 유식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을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믿게 되어서 예수님이 우리의 주시다, 우리의 구세주시다, 이걸 믿고 고백한 게 된 거, 그래서 예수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거, 이게 진짜 유식한 겁니다. 철학은 심오한 게 없습니다. 우리는요, 이 지금 이 철학자의 신학 수업이라는 이 책에 이렇게 오면서 그 중간에 이런 내용들은요, 뭐 이렇게 뭐 볼 게 없어요. 뭐 이런 몇 마디 뭐 계몽에 대해서 말하는데 의미가 없습니다.
융을 가져와서 지금 이 암과 안다는 것과 신앙에 대해서 이렇게 믿음과 앎에 대해서 대비시키고 말한다? 몰라도, 융을 몰라도 너무너무 모르고 하는 말을 지금 하고 있다 이거예요. 내 앞에서 가르치고 있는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는지 잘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이 신앙, 성령님의 거듭나게 하심, 우리의 부활과 저 천국의 영광, 이런 걸 확실하게 말하지 않으면 우리가 이 모든 일에 있어서 주의를 기울이고 거리를 두고 경계를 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이 진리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됩니다. 공자의 하늘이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 동일하지 않습니다. 결코 동일하지 않습니다. 칼융의 하나님과 우리가 믿는 하나님 결코 동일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강영안 교수님에게는 동일하게 여겨질지 모르지만 우리는 아닙니다. 참된 기독교 신앙이라면 그렇게 믿지 않습니다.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할 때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는가? 우리가 여기 말한 이 강영안 교수님 말한 것처럼 온몸과 마음을 그냥 맡기고 따르는 이런 주체적 정열로 밀어붙이는 게 아니고 성령님의 거듭나게 하심, 성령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새로운 존재가 되었기 때문이라는 것, 언약적 삶을 살아가는 것, 일상의 영성, 일상의 철학이 아니라 오늘에도 언약의 현재화를 이루면서 살아간다는 것, 그걸 똑바르게 알고 세상의 철학과 이런 심리학에 혼합되지 않고 오직 예수, 오직 십자가를 자랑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